네, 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 강사 박희숙입니다. 자, 오늘은 열세 번째 시간이죠. 벌써 음, 폼 클렌징 하려고 제가 재료를 준비해 왔는데요. 일단 재료부터 소개드리면 눈에 눈이 따갑지 않는 비누라고 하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데실글루코사이드, 그리고 천연 계면활성제라고 애플 사과 껍질에서 추출했는, 그리고 코코베타인, 요 세 개가 계면활성제 천연이고요. 요거를 베이스로 해서 식물성 글리세린 보습력 높이기 위해서 넣고, 또 이제 좀 희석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워터, 구연산, 그리고 중간에 미백 효과도 있지만 탄력도 좀 주라고 콜라겐 넣고요. 그리고 기본 세정 효과 있는 레몬, 레몬그라스, 향도 좋고 콜라겐 합성까지 잘 되는 오렌지 에센셜 오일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일 번 열어서 기본적인 베이스, 아까 데실 뭐 애플 했는 제가 뭐 사과 껍질 추출했다는 그 세 가지를 여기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안 닿이게 이렇게 하신 다음 일 번에 놔두고 이 번 식물성 글리세린 워터 넣는 거를 부어주세요. 여기 섞이는 느낌이 좀 이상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자, 넣은 다음 뚜껑을 닫고, 얘는 폼 클렌징이라고 했어요. 제가 거품 나는 거, 수업할 때도 거품 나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천천히 저으라고. 막 저으면 거품이 바글바글바글바글바글 나기 때문에 얘도 살살 아래 위로 그냥 살짝씩만, 세게 안 흔드셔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 다시 살짝 여시고, 혹시 이게 하시다가 손에 묻으면 그냥 일반 휴지로 닦으세요. 그리고 세정 효과도 있고 미백 효과도 있고 향도 좋은 에센셜 오일. 자, 오렌지 때문에 색깔이 약간 노랗게 나와요. 자, 이제는 통을 꽉 잠그고 조금 돌리고, 그럼 약간 탁해졌죠, 색깔이. 그런 다음에는 이제 열 일이 없어요. 내 맘대로 막 흔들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할 때는 살살 한 번 더 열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내 맘대로 막. 그리고 여기에 이름표를 딱 달고 짠짠!
일반적인 비누같이 피에이치가 맞지 않으면 저희 피부 장벽이 다 무너져요. 그러면 주름도 생기고 멜라닌 색소가 더 올라와서 기미 같은 게 더 많이 나한테 와서 안 예뻐질 수가 있으니까 꼭 폼을 쓰시라는 건 아니지만 되도록 내 피부와 맞는 피에이치를 맞는 거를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요건 그냥 팁으로 말씀드리는데, 완성된 폼클렌징은 제가 콜라겐을 넣었기 때문에 거품도 풍성하니 보글보글보글 입자도 작을 거예요. 폼클렌징 쓰실 때는 세수 아니면 화장 지울 때 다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마, 양쪽 볼에, 나는 평소에 많이 쓴다 이래서 일곱 번, 여덟 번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 종일 씻어내야 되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 일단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양을 좀 늘리시든지 개인적인 그 차이를 사용하시면 돼요. 하시는 거는 여기 입구가 여기에요. 요만큼, 이마에 요만큼, 볼에도 요만큼 이렇게 연지곤지 하듯이 하셔서 이렇게 요렇게 문지르시면 바글바글바글바글 많이 나요. 지금 제가 두 번 했는 것도 이만큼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세 번만 써보신 다음에 모자라다 싶으면 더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물로 세안하시면 돼요. 특별하게 오래오래 두는 건 안 되지만 특별하게 이건 기한이 없기 때문에 욕실에 놔두시고 세수할 때마다 쓰시고, 그리고 네, 이렇게 욕실에 놔두고 쓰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 뵙겠습니다. 바글바글.